예, 괜찮으신가요? 예, 고삼 대입 전략 수시 육 회 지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가 간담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문지 아마 좀 받으셨을 텐데요. 사실은 조금 대략적으로 제가 좀 요청을 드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어머님들이 어느 정도 입시에 관심이 있으신지 아니면은 어, 이걸 좀 아셔야 되는데 이 부분까지는 조금 커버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되는 부분들을 좀 질문을 드린 거고요. 그 내용들이 여기 다 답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만들어 보면서 설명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일단 그 수능은 아시다시피 지금 육 회 지원 가능한 거 아시죠? 수시에서 여섯 번 지원이 가능했습니다. 올해부터요. 그리고 외국어 영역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수능 B형, A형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어, 난이도가 나뉘어지고 있고요. 수학도 마찬가지고. 근데 문이과 상관없이 웬만한 대학교, 주요, 주요 대학교, 서울에 있는 대학교, 뭐 국공립대학교 지원 가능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영어 B형을 또 선택을 하셔야 돼요. A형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좀 어, 지원 가능한 학교들이 별로 없습니다. 이런 핵심 키워드들이 좀 있는데 같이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그거요. 실장님 좀 잠깐 주셔야 돼요. 네. 되네요. 교우가 가니까. <laughs> 예, 먼저 그 지금 보시면 아무래도 제일 가시고 싶은 대학교가 괜찮아요. 예. 스카이대학교 다들 뭐 소원을 하시죠. 저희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근데 스카이대학교 가려면은 우리 해마다 지금 아시죠? 전국에 육십팔만 명, 육십구만 명이 지금 입시를 치러요. 해마다 재수생까지 합쳐가지고. 근데 그 학생들 중에 몇 퍼센트 안에 들어야 스카이대학교를 가나요? 보시는 것처럼 일 점 육 퍼센트 안에 들어야만 스카이대학교 서울연고대를 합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숫자죠. 일 점 육 퍼센트, 전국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안에 들어야 스카이대학을 간다. 그렇다면 조금 눈높이를 낮춰서 서성한이, 중경외시, 그러면 이제 각 대학의 앞글자만 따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예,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이대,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를 합격하려면 수능은 과연 몇 퍼센트 정도까지 합격률이 있어야 되느냐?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잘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생각보다. 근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스카이는 일 점 육인데 그 밑에 대학이 왜 일 점 오에서 시작을 하는지 아시겠지만 요즘에는 뭐 성균관대 경영학부 같은 데는 연대보다 더 높습니다. 그리고 한양대 어떤 특정 학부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런 어떤 변수 때문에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안에 들어야 우리가 중경외시까지 지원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 됐고 이제 고삼인데 서울에 있는 대학만 가줘도 고맙다 진짜. 자, 이렇다고 하셨다면 어떨까요? 전국에서 십일 퍼센트 안에 들어야만 인서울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각각 있는 고등학교에서 몇 퍼센트인지 반에서 몇 등인지가 별로 안 중요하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런 어떤 수치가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그러면 서울에 있는 대학 가기가 이렇게 어려운데 수도권만 가도 괜찮겠다. 통학할 수 있는 거리. 그럼 수도권은 이십 퍼센트. 쉽지가 않은 숫자라는 것이죠. 보시다시피. 자, 그러면은 지금 귀댁의 자녀, 또 우리 학생들 여기 몇 명 앉아 있는데요. 몇 퍼센트 안에 본인이 드는지 이미 수능 성적표에서는 그 퍼센테이지가 여실히 나오고 있고 고이 학생들이기 때문에 지금 고삼 올라가기 때문에 데이터는 한 번에 그쳐서 나온 게 아니라 여러 번에 걸쳐서 이미 나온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어, 냉정하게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있죠. 어, 굉장히 또 이렇게 어, 그래프로 보니까 또 어, 적나라하네요. 빨간색 이렇게 스카이대학교 일 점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팔 퍼센트, 그리고 수도권 대학교, 그 다음에 퀘스천, 다른 대학교, 기타 등등 보고 계십니다. 자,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대학을 우리가 지원을 할 때요. 자, 이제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고요. 이제 이천십사 년도 대입을 우리 학생들이 준비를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천십사 년도 대학 입시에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사항들이 먼저 있습니다. 얘네도 올라가자마자 삼월 달에 전국연합 모의고사를 보겠죠. 그러니까 삼월 달에 고삼이 돼서 첫 번째 치르는 모의고사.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아시죠? 뭐 업자들은 삼월 모평이 시월까지 간다, 똑같다, 변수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 말은 이 학년 때까지 얼마나 공부를 치열하게 잘 해왔느냐, 수능 준비를 해왔느냐, 이제 이런 것들이 거의 정해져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올라간 학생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아무튼 그 삼월에 보는 모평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숫자가 꽤 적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어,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은 유월, 구월, 십일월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숫자가 달라집니다. 아시다시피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반수라든가 재수를 또 하게 되죠. 그래서 이미 재학생들이 삼월, 유월에 모의고사를 봤을 때 성적하고요. 사실은 구월, 십일월 모평 성적이 달라져요. 갑자기 훅 떨어지는 것이죠. 이 학기 되면. 왜 그러냐? 이제 재수생들이나 대학에 다니다가 반수를 하겠다는 애들이 이제 모의고사를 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이제 어, 나 유월 달까지 일, 이 등급 왔다 갔다 했는데 갑자기 삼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황당한 건데 이 부분은 이미 정해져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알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십칠만 명이 전국에 지금 재수생이에요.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재수생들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이 좀 있다는 것이죠. 그럼 이것은 아, 여기서 아, 재수생이 많구나, 이 학기 되면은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아시면 좋을 텐데 구체적으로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 대입 치를 때 좀 고려해야 될 사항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포인트를 잡아보시면은요. 첫 번째, 그 대입의 정확한 요강은 지금 나와 있냐면 안 나와 있어요. 안 나와 있고요. 얘네가 이천십사 년도 입시 치르잖아요. 내년 이맘때. 그런데 정확한 입시 요강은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발표가 됩니다. 누가 발표하냐면 대교협에서. 그래서 대학교육협회에서 올해 같은 경우는 칠월 이십이일 날 발표가 났어요.
가끔 이거 헷갈려들 하실 수 있는데요. 연대에서 작년, 올해죠. 올해 입시 이제 치르기 위해서 오월 달인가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한 가지 전형을 통해서 두 개 학과 복수 지원을 가능하게 하겠다, 우리 학교는. 그런데 대교협에서 리젝이 됐죠. 이거 못한다, 허가 못한다. 이제 이렇게 돼서 각각의 대학이 그 전에 미리 발표를 하면은 그걸 대교협이 추산을 다해서 취합을 해갖고 이게 넘어갈 거냐, 허락이 될 거냐, 아니면 리젝이 될 거냐 이런 걸 결정을 해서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정확한 입시 요강이 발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저희가 입시 상담을 드리거나 뭐 다른 어떤 뭐 교육업체에서 입시 상담을 하시는 것들은 올해까지의 그 결과를 얘기를 하는 거지 내년에 입시를 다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는 부분도 사실은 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수시는 아시다시피 육십삼 퍼센트 정도 이상이 이제 치르게 됐었어요. 수시는 아시다시피 이제 여섯 번으로 제한이 됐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어땠나요? 거의 뭐 제한이 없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애들이 뭐 열두 번 정도를 썼다는 얘기도 있고 이랬습니다. 근데 올해는 어떤가요? 여섯 번 제한을 줬는데 실제 평균 수시 지원 횟수는 사 회 정도였다고 합니다. 왜 그러느냐? 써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최저가 안 맞을 거고 하니까 써봤자 이게 안 될 게 뻔한데 괜히 입시 전형료 버리면서 이렇게 할 수가 없고 또 여러 가지 스케줄이 좀 꼬이기도 하고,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여섯 번을 다 쓰는 학생이 별로 없더라. 뚜껑을 열어보니까. 자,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 평균 사 회 지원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다시피 수능의 최저 학력 기준이라는 게 있는 거 아시죠? 현재 애들이 내신 기간이에요. 지금 한쪽도 교실에서는 내신 수업 열심히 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는데요. 내신을 공부를 하고요. 또 논술을 준비를 하고요. 아니면 뭐 입사제라든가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를 만든다 할지라도 거의 대부분의 전형에서는 다 아시다시피 최저 학력 기준이라는 수능을 하나 겁니다. 그렇죠? 그게 없는 전형 거의 드물다고 좀 보시면 맞으실 거예요. 그래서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된다. 자, 그리고 괄목하실 만한 내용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우선 선발이 증가가 된다는 얘기인데요. 우선 선발 얘기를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학생들은 우선 선발 내가 얘기했었지, 지금. 옛날에. 그치? 우선 선발이라는 건 그 수시 전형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학생이 저 우선 선발로 지원합니다. 전 일반 선발로 지원합니다. 그게 아닙니다. 학생은 그냥 지원을 하죠, 수시에. 그런데 서울 연고대 서성한이 그러니까 한 숙대 정도가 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숙대 미만에서는 사실 우선 선발 기준 자체가 없어요. 뭐냐면 학생이 수시를 딱 넣었는데 연대에서 아, 이 학생은 지금 우리 학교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백 명을 뽑는다. 그런데 우선 선발로 나는 여기서 팔십 퍼센트를 먼저 뽑겠다.
이 기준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는 일반 선발로 따로 뽑겠다. 이 기준이 있습니다. 우선 선발은 당연히 오, 높죠. 기준이. 예를 들어 일 등급 세 개, 뭐 네 개 과목 합이 오, 이런 식으로 이제 등급 컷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선발로 가게 되면은 굉장히 경쟁률이 좀 적죠. 쉽게 말씀드리면 수능이 그냥 게임 끝난 거예요. 일일일 찍었거나 일일이 찍었으면 걔는 우선 선발. 그리고 좀 어설픈 이 등급 두 개, 뭐 세 개 이렇게 나온 애들은 일반 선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대학에서는 우선 선발 기준으로 학생을 많이 뽑는다. 그런데 이 우선 선발이 계속 증가되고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숭시, 그, 숙대 이하인 대학교, 뭐 동덕여대라든가 지방대에서 우선 선발이 있냐면 없어요. 그렇게 걸 수가 없죠, 우선 선발이. 이해가 가시죠? 그래서 학생이 우선 선발로 지원하는 건 아니고 학교에서 다 그런 어떤 등급 컷이 우리 수시에서는 우선 선발 기준, 일반 선발 기준 따로따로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일반 선발의 경쟁률은 몇일, 몇 대 몇 정도가 될까요? 거의 뭐 이백 대 일 막 이런 수준이에요. 우선 선발은 뭐 육 대 일, 사 대 일 이 정도의 어떤 경쟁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가요? 최저학력 기준이죠. 그러니까 수능에 일일이 찍었냐? 그러면은 야, 너 와, 우리 우선 선발로 우선으로 뽑아줄게. 이제 이거고, 그게 아니면 논술 보고 경쟁률 치열하게 해서 일반적으로 소수에서 걸려라. 이제 이런 얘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이러다 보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입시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요. 그 재원생, 재학생들하고 일반고생 학생들은 정시에서 상당히 좀 불리한 현상들이 있을 수밖에 없죠. 거의 이제 우리 서바고 학생들이 그 일반고 다니고 있는 학생들은 일반고가 사 년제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어, 고등학교 재원 시절에는 내신이 너무 애들이 강조를 하는 거예요. 특히 특목고나 뭐 자사고는 그렇게까지 강조 안 하시는데 눈만 뜨면 내신 시험 준비하고 또 끝날만 하면 기말고사 보고 또 끝날만 하면 중간고사 보고 막 이러다 보고 그리고 또 성적표가 바로 그게 다이렉트로 나오고 이게 또 대입에 들어간다는 걸 어렴풋이 알고 있고 근데 간간히 모의고사 보잖아요. 일 년에 두 번, 뭐 네 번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모의고사의 비중보다는 내신의 비중이 아이들의 머릿속에, 학부모님들 머릿속에 굉장히 많아요. 이러다 보니까 내신 준비만 열심히 했지 수능을 본격적으로 잘 준비가 안 되더라 이거죠. 영수, 국 다 마찬가지로. 그래서 얘네들이 수능이 최저가 잘 안 맞춰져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정시는 수능을 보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불리하다. 결국에는 애들은 수시로 가야 된다. 이제 이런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정시를 준비를, 저, 우리는 정시만 준비하면 이게 굉장히 안 맞는 거죠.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이 이천십사 년도 대입에서 좀 고려하셔야 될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수시와 정시를 좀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수시는 수시 일 차가 있고 수시 이 차가 있습니다. 수능을 전후로 수시 일 차, 이 차가 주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정시는 이제 이제부터 시작이죠. 수능은 지난 십일월에 끝났지 않습니까? 근데 정시는 이제부터 십이월인 지금부터 진행이 되는 그런 입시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수시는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정시는 나머지 삼십칠 퍼센트 정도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제가 우선 선발 말씀드렸잖아요. 만약에 연대에서 우선 선발로 팔, 그리고 일반 선발로 이, 수시를 이렇게 뽑는다고 할 때, 만약에 일반 선발에 애들이 조건이 부합되는 애들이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를 내가 뽑기로 마음을 먹고 그게 다 정해져 있는 룰인데 애들이 그 정도까지 뭐 조건이 안 되는 거예요. 경쟁률은 있지만 애들이 그 최저가 만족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그 숫자는 정시로 넘어가요. 그래서 그게 뭐 일반 선발로 넘어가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정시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공통된 분모가 뭐냐면 결국에는 수능이지 않습니까? 최저가 맞춰진다. 정시는 또 수능이다. 이렇게 되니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선 선발은 상위권 대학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그쪽으로 너무 지금 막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지금 전반적인 판단을 좀 하시는 게 중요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수시에서는 일단은 가장 많이 학생들이 가게 되는 게 논술이죠. 그리고 이제 들어보셨지만 입학사정관 제도, 그리고 특기자. 특기자는 누가 가냐? 교야, 특기자는 누가 가는 거야? 어떤 애들이 특기자로 지원하는 거야? 특별한 애들이야? 아, 예체능 맞아, 예체능. 어. 예체능 학생들. 예를 들어 뭐 김연아 선수나 박태환 선수나 연예인들, 뭐 이런 학생들이 이제 지원을 하게 되는 게 특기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극단적인 경우지만 입사제는 이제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학생들은 논술로 하는데 어떨 것 같으세요? 우리 서부학군에서 입사제로 대학을 합격하는 학생들은 한 몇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으십니까? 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거의 없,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드물고. 자, 논술이 제일 많죠. 역시 마찬가지로 논술이 경쟁률이 제일 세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특기자는 뭐 특별한 경우에 속하는 거니까 해당이 거의 안 되실 거고, 이 상황에서 최저 학력의 기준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조건으로. 자, 이렇게 돼서 합격이라는 이제 열쇠가 주어지는 건데, 여기서 고려하셔야 될 것은 첫 번째, 대학 입시의 전형을 반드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제가 전화로 상담 드릴 때 많은 학부모님들이 아유, 학원만 믿고 애가 열심히 따라줘야지 내가 뭐 그걸 들어온다고 뭐 다 해결이 되나 뭐 이러실 수도 있어요. 되게 많이 듣습니다, 사실은. 근데 어, 굉장히 그렇지가 않고요. 만약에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일 년을 진행을 하시면 학생 자체가 너무 외로워 버리는 거죠. 이렇게 전형을 여섯 개를 골라야 되고 자기가 지금 뭔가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상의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것만큼 외로운 게 없지 않을까요?
엄마 내가 지금 등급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내가 논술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엄마가 모르겠다. 야, 네가 한번 선생님이랑 상담해봐라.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한번 알아보고 아는 선까지 한번 얘기를 해보고, 엄마가 또 알아보니까 대학 입시 전형에 이런 게 있던데 이걸 지금부터 굉장히 열심히 좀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실질 반영 비율을 분석을 하시는 겁니다. 실질 반영 비율이라는 것은 내신의 실질 반영 비율을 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내신이 보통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 혹은 안 들어간다, 좀 극단적 의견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둘 다 맞는 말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한 동국대 정도를 선을 그을게요. 동국대 이상의 학교에 수시에 지원을 한다, 입사제를 지원을 한다 그러면 내신은 그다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질 반영 비율에서 기본 점수를 많이 주고 시작을 하다 보니까 내신의 점수 차가 등급차가 영 점 칠 점 뭐 이렇게밖에 안 되니까 사실 굉장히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건데, 예를 들어 동국대 이하의 대학의 수시 지원이나 입사제를 준비한다 그러면 내신은 좀 중요합니다. 퍼센테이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예를 들어 내신이 한 이, 삼 등급 되고요. 입사제 준비를 조금만 하면 서울 시내에 있는 대학에 합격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입사제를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안 했는데, 준비도 안 했는데 있어요. 저희 학원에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이 좀 생기고요. 그리고 이제 수시에서 반드시 지원하셔야 될 때 이제 입사제로 갈 거냐, 논술로 갈 거냐, 아니면 특기자가 있냐, 적성검사로 갈 거냐, 이거를 좀 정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걸 언제 정하셔야 될까요? 지금 이제 더 이상 물러나실 때는 없습니다. 지금 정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점수 분포도가 넓다. 이 말은 이제 정시 같은 경우는 바로 말씀드리겠지만 수능이 거의 관건이죠. 백 퍼센트가 거의 수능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수능과 논술, 수능과 입사제, 수능과 특기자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가 있다 보니까 여기에 합격하는 학생들의 숫자는 수능의 점수 분포도가 좀 넓더라 이거죠. 예를 들어서 어, 백 점 이내도 합격하고 칠십 점 이내도 합격을 하는데 정시는 그렇지가 않죠. 정시는 그냥 real fact number로서 그냥 수능만 반영을 하다 보니까 백 점하고 구십 점만 합격을 하는 이런 식의 어떤 점수폭이 좁을 수밖에 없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시로 넘어가면 거의 백 퍼센트 수능이고요. 정시로 좋은 대학을 합격하는 학생들은 주로 어떤 아이들인가요? 특목고 학생들, 자사고 학생들, 재수생들 이런 애들한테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특목고 학생들은 일단은 학력 자체는 높은데 내신에서는 좀 불리한 상태였잖아요. 그 친구들은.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내신이 칠, 팔 등급을 때리지만 수능은 이 등급, 일 등급 나온 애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걔네들이 가는 거고, 아니면 어, 재원생 때, 고삼 때까지는 좀 정신 못 차려갖고 내신이 조금 망가졌다, 일반고인데. 근데 재수 때 아주 피치를 올려가지고 수능을 확 끌어올린 애들도 걔 중에 있죠. 걔네들이 이제 여기를 좋은 데를 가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재학생 학생들 중에요, 자기가 지금 내신이 조금 안 나오니까 도망가려는 듯이 전 정시를 준비합니다. 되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좋지 않은 전략이라는 말씀을 제가 여러 번 드린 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 대학 입시에서는 고삼 때 내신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 고일, 이 때 내신이 좀 적게 나왔다 할지라도요. 고삼 때 내신을 잘 본 학생들은 입사제라든가 여러 가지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 무슨 정시를 목표로 한다는 것은 굉장히 좀 도망가는 그 전략적으로 좀 안 맞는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문과와 이과를 보시면은 정시 때는 국어, 수학, 외국어, 탐구 영역이요. 점수가 다 똑같지 않습니다. 반영되는 그 비율이 다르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문과 학생은 일반적으로 보시면 국어는 삼십 퍼센트, 수학은 이십오 퍼센트, 외국어는 삼십 퍼센트, 탐구는 십오 퍼센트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과 학생들은 이제 당연히 수학이 삼십 퍼센트고 언어, 국어는 이십오 퍼센트, 영어는 삼십 퍼센트. 영어는 동일하게 문이과 할 거 없이 다 퍼센테이지가 높습니다. 그렇죠? 근데 모든 대학이 이런 건 아니고요. 다 똑같이 n분의 일로 이렇게 주는 학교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정시 지원할 때까지는 이제 보고, 아, 우리 애가 이번에 다른 애들에 비해서 영어를 잘 봤어, 아니면 수학을 잘 봤어, 국어를 잘 봤어. 그걸 보고서 이제 정시 지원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수시 일 차부터 정시까지 굉장히 계산해야 되는 싸움들이 벌어집니다. 그렇죠? 그 계산 누가 해주나요? 학교에서 해줄 것 같죠? <laughs> 학교에서 해주시기가 조금 버거운 모양입니다. 여러 학생들이 있고 전형이 여러 가지인데 그거를 다 그렇게 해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학교에서 해주는 것도 맞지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본인이 여섯 번 지원 가능하고 정시에도 지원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일일이 누가 그걸 해주나요? 그 입시 구조가 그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알아서 준비하고 미리 정하고 거기에 맞게끔 차근차근 준비해서 입시 전형으로 선택을 해서 지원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건데 누가 야 너 여기가 그러니까 이거 해. 이게 안 맞는 거죠. 그런 쪽으로 입시가 가고 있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 점수 분포도가 좀 좁다. 어, 아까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수시와 정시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고삼 수능 목표 설정을 한번 보시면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잠시 후에 이제 실제 예시도 저희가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이, 탐구 이죠. 자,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언어, 외국어, 수리 이랬는데요. 올해부터 이제 입시가 이름이 바뀌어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국어, 영어, 수학 이렇게 되는데, 자, 국어, 영어, 수학은 잠깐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난이도에 따라서 어려운 시험은 B형, 쉬운 시험은 A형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가끔 학생들이 학교에서 선택하라 그러니까 생각 없이 영어를 A형을 선택해갖고 쉬운 점수를 받아온 아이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경우 참 지금 상담하기가 난감한 게, 영어는 말씀드린 것처럼 A형, B형이 그 특히 B형, A형으로 입시를 치르는 학교들은 지방대뿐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B형을 반드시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학생을 한번 보실까요? 문과 학생인데 현재 사사사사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흔한 예시예요. 구 등급까지 있는데 사 등급이면 아주 못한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사실은. 이 학생 같은 경우는 국어는 어려운 거, 수학은 좀 쉬운 거, 그리고 영어는 어려운 거, 탐구는 뭐 이렇게 두 과목 선택을 했죠. 이렇게 했을 때 사사사사가 현재 나왔어요. 얘 전략 어떻게 세우셔야 되나요? 지금 십일월 모평 성적표 혹시 받으신 학부모님들 계신가요? 예, 받으셨죠? 학교에서 나눠줬니? 어. 갖고 오세요.